네, Jobleman 티비의 자블맨입니다. 음, 오월 삼십일일 오전 열두 시 십이 분이에요. 음, 매주 일요일마다 거의, 어, 영상 찾아뵙게 되네, 되네요. 어, 오늘은 삼성제약이라는 주식, 그리고 인기 있는 주식 몇 개 찾아가지고, 어, 한 영상에 종목 하나씩 해서 간단간단하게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이제 그래, 그래 보려고요. 음, 그 한 영상에 종목을 뭐 두세 개씩 하기도 했는데 평균적으로 보시는 시청 시간이 한 사 분, 음, 오 분 이 정도, 길어야 그 정도신 것 같아요. 음. 어, 네, 기본적으로 이 채널은 주식에 대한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분석을 바탕으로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인기 있는 주식 위주로 일단은 좀, 어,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어요. 음, 삼성제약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음, 연봉으로 봤을 때 한번 상장 후에, 어, 굉장히 오래된 주식이에요. 어, 상장 후에 한번 크게 한번 시세를 줬다가, 어, 약 한 구십육 년부터 거의 한 이십 년 동안, 음, 이십 년 동안 한번 치고 올라가긴 했지만, 음, 계속 스테디하게 있다가, 어, 십오 년 정도에 한번, 음, 올랐었죠. 한번 시세를 주고 다시 내려왔다 다시 한번 시세를 주는 그런 모양새고, 주목할 점은 여기 거래량이 굉장히 집중되고 있는 부분들, 그래서 최근에, 어, 굉장히 좀 주목도를 많이 받는 그런 주식인 것 같네요. 어, 월봉으로 보면 네, 어, 이십일 년 일월에 한번 시세를 한번 줬었죠. 줬었다고 볼 수 있는데 다시 한번 강력하게 양봉을 가지고 가면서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월봉상으로 일목균형표상의 그 구름대를 이제 강력하게 돌파하고 있는 모양새죠. 네, 그 괜찮은 사인이네요. 음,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도 마찬가지로, 어, 거래량, 최근 거래량 위주로만 보면, 음, 요, 여기 거래량이 있겠죠? 네. 어, 여기 거래량, 여기 거래량이 한 여긴가요? 음, 이 정도가 되고, 위쪽에서 사실은, 어, 여기서 뚜-, 두드려 맞고 다시 내려와서 이제 계속 이 정도가 되긴 했는데, 여기서 다시 거래량 동반하고 이 양봉이 섰죠. 이 양봉이, 양봉이 섰기 때문에, 음, 여기서 지지라인을 크게 확인하고 올라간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어, 양봉이 서면서 구름대로 쑥 올라왔죠. 그 다음에 다시 이평선이 모아지고, 어, 그리고 다시 음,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장대양봉 상한가를 간 종목이 되겠죠. 그래서 크게 보면 요 정도까지는 N자형으로 이제 갈 가능성이 있겠죠. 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까지 어, 지지받았던 지지라인 거기를 강력하게 어, 돌파해 오면서 지지라인 위로 확실하게 올라선 이후에 음, 거래량이 쓰면서 어, 장대 양봉이 쓴 케이스가 될 것 같아요. 어, 위쪽에 보시면 이쪽, 이쪽 라인들, 이쪽 라인들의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거래량이 잠기면서 올라갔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 거래량이 이렇게 수반되면서 여기서 강력하게 들어 올리기 때문에 여기는 향후에 이 라인을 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이게 어, 월봉상으로 다시 한번 보면, 어, 주봉상으로 한번 봐볼게요. 어, 보면 여기가 이렇게 돌파가 되면, 이쪽 라인이 돌파가 되면, 돌파가 되면 음, 되게 강력하게 돌파가 되겠죠. 어, 어디까지 볼까? 음, 이 정도까지 보면 여전히 거래량적으로 봤을 때 이쪽에 거래량이 몰려 있죠. 음, 이쪽 한번 시세를 줬었던 이쪽 라인 대비해서 거래량이 몰려 있기 때문에 어, 요렇게까지 한번 어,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느 정도 되죠? 음, 이걸로 한번 봐볼게요. 한, 요 그거 보고 여기서 한 요 정도까지 라인, 네, 한 육십오 퍼센트까지, 음, 육십오 퍼센트까지 추가 상승하는 거를 염두에 두고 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예, 다시 한번 여길 보러 갈 것 같아요. 이쪽 라인들. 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간단하게 하니까 좋네요. 삼성제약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